1940년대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일본의 무명의 프로레슬링 선수인 로키 아오키라고 하는 사람이 미국 뉴욕을 방문하게 됩니다. 미일 레슬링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꼭 이길 자신은 없고 애당초 들러리를 선다는 그런 마음으로 레슬링의 대회에 나갔습니다. 이 경기를 마치고 나서 그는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돌아보다가 이 넓은 땅 미국에 살아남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름대로 이 젊은 사람이 꿈을 꾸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꿈입니다. 세 가지 꿈을 꾸었습니다. 첫째, 로이스로이스를 타겠다. 로이스로이스라는 건 여러분 잘 모르시지만 자동차 중엔 제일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로이스로이스라고 하는 자동차, 이 큰 자동차를 내가 꼭 탈 것이다. 두 번째는 내가 레스토랑을 만들어서 세계 유명한 식당 경영주가 되겠다. 세 번째는 나는 내 생애에 자가용 비행기를 타겠다. 돈 내고 타는 거 말고 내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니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라고 계획을 세웠어요. 나름대로 꿈을 세워놓고 첫 번째 한 일이 뭐냐면, 지금 현재 자기 주머니에는 400불밖에 없는데 양복을 쭉 빼어 입고 그리고 로이스로이스 판매장에 나가서 차를 살 것처럼 돌아보게 됩니다. 이렇게 차를 전부 돌아보면서 거기에 있는 직원에게 자기 카메라를 주고 나를 찍어라. 그리고 나서 전후 좌우 사진을 찍고, 운전석에 앉아서 사진을 찍고, 또 핸들을 잡고 마치 차의 주인처럼 빙그레 웃으면서 핸들을 움직이면서 또 사진을 찍고, 이렇게 사진을 몇 장 찍어가지고 와서 자기 집에다가 다 또 붙여놓고 내 저 자동차를 반드시 살 것이다. 내 저 자동차를 반드시 내가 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목적을 세워놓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결국은 이 꿈은 이루어졌습니다. 레스토랑을 갖고자 해서 베니하나라고 하는 레스토랑을 만들어 가지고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서 계속 지점 지점 분점을 만들어 가지고 온 세계에 베니하나 지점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식당의 경영주가 되고요. 이 식당들을 방문하기 위해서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닙니다. 이 세 가지 꿈을 다 이루었습니다. 하도 유명한 얘기가 돼서 당대에서부터 지금까지 젊은이들에게 꿈을 말할 때마다 이건 좋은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의 꿈, 소위 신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꿈과 비전은 같은 게 아닙니다. 꿈은 어디까지나 꿈입니다. 신념과 믿음은 다릅니다. 신념은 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내 의지요, 내 지식이요, 내 감성이요, 그리고 내 자신의 결단과 노력입니다. 이건 신념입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겁니다. 우리가 종종 신앙생활하면서 잘못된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냥 저거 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당신 마음이지. 그거 믿음 아니에요. 꼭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건 절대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약속에 대해서 내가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우리가 부모님과 나 사이에도 그렇고 우리가 인간관계 속에서도 저분이 나에게 이걸 준다 하고 말씀하시면 준다 하는 말을 듣고 내가 믿으면 그 믿음이고요. 저 사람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내게 줄 줄로 내가 믿습니다 그러면 그건 신념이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런 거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있고 그 말씀에 대한 진실한 응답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걸 깊이 생각해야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는 아브라함의 신앙의 본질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신학적 논리나 변증을 통해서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historical event입니다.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엄청난 진리, 우주적인 구원론적 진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이 성서적인 방법이요, 또 히브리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긴 신학적인 설명도 없습니다. 긴 변론도 없습니다. 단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러했다. 끝. 그 속에서 우리는 진리의 본체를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의 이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아는 대로 기독교 교리를 망라한 가장 중요한 책 로마서 아닙니까? 로마서 중에 핵심이 오늘 본문입니다. 로마서 4장입니다. 로마서 4장 요 짧은 본문 속에 구원론이 있고 그리고 기독교 교리의 원초적 진리가 잘 녹아 있습니다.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핵심이 옵시다. 그게 뭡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Justification by faith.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우리는 우리의 의로 아니고 우리의 공로로 아니고 우리의 선행으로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되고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다. 이것이 기독교 교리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살려고 애쓰고 진리대로 살려고 애쓰고 하지만은 그거 아니올시다. 그래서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면 윤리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바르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고 정의를 위하고 낮은 자를 위하고 그러면 되는 그거 아니롭시다. 기독교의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 사랑하라는 데 있는 게 아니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는 데 있는 거죠. 어떤 분이 그래요. 자기가 교회 잘 나가던 사람이 교회를 잘 안 나와서 언젠가 한번 왜 안 나오냐고 물어본 일이 있습니다. 그분의 대답이 너무나도 실존적이었어요. 근데 교회 나갈 때마다 아내를 사랑하라, 아내를 사랑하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난 사랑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집에 와서 딱 얼굴만 보면 미워지는데 못 살게 돼요. 그래서 교회 가면 또 사랑하라 그러고 그래서 안 나가게 됐대요. 여러분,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라는 것은 윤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하는 말은 복음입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고 믿고 응답하게 될 때 저 왼수 같은 마누라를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거지, 사랑하래서 사랑할 수 있나? 그건 아니올시다. 그건 기독교의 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에 응답하게 될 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고, 아니 원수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수 사랑이 내 윤리나 내 도덕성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는다. 오직 믿음으로. 여기서 아브라함의 믿음 사건을 누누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기독교 교리를 망라한 것이 로마서요. 로마서 중에 핵심이 로마서 4장입니다. 그 4장 중에도 오늘 본문에 있는 아브라함의 믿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의로 여기시고, 요 한 절이 얼마나 귀중한 핵심적 복음인 것을 우리가 다시 알아야 합니다. 이 배경은 이렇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이 75세 때입니다. 갈대아 우르에 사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갈대아 우르는 우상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그리고 장차 멸망하게 될 땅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딱 부르십니다. 이건 주도적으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무엇 보고 부른 게 아닙니다. 주도적으로, 창조적으로 아브라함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아, 예, 대답합니다. 요 대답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고향을 떠나라. 아브라함의 믿음은 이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응답하고 떠나라 할 때 떠났습니다. 익숙하던 곳을 떠났습니다. 낯익은 곳, 편안히 살던 곳을 떠나서 갈 바를 아지 못하고 새로운 세계로 갑니다. 히브리 11장에 분명히 말했습니다. 갈 바를 아지 못하고 갔다. 하나님께서 가라니까 갑니다. 떠나라니까 떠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직선적으로 응답합니다. 네 고향을 버려라. 예, 버렸습니다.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예, 떠났습니다. 여러분, 여기 귀중한 진리가 있답니다. 뭐 지적도를 보여주고 요새도 말 맞다나 무슨 방향을 정해주고 나침판을 주고 가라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떠나라 그럽니다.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시고 떠난 다음에 한참 며칠 동안 간 다음에 내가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마, 이렇게 말씀합니다. 떠난 다음에 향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도대체 어디로 가랍니까? 가면 어떻게 됩니까? 가서 뭘 먹고 삽니까? 이거 아니에요. 떠나라. 떠나요. 떠난 다음에 비로소 바로 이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마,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순종이 먼저죠. 믿음이 먼저죠. 그 다음에 약속이 옵니다. 그 다음에는 자식을 주마. 이제 자자손손 이어가면서 이 땅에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자식을 주마라고 자식에 대한 약속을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살았습니다마는 몇 년 안 가서 흉년이 듭니다. 아주 굶을 죽을 지경 정도로 어려운 일이 닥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땅을 지키지 못하고 슬쩍 애굽으로 피난을 갑니다. 어쩌면 생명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무사히 돌아오긴 했습니다마는 약속의 땅을 버리고 가나안으로 가버립니다. 애굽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그가 얼마 동안 지내다가 돌아오게 됩니다. 아주 근본주의 신학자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을 버리고 애굽을 택했기 때문에 그 후손들이 애굽에 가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다. 이런 해석을 내놓는 사람까지도 있습니다. 어쩐 아브라함에겐 큰 실수입니다. 약속의 땅, 흉년이 들었다고 해서 떠났다는 것입니다. 그게 잘못된 것이고, 또 한 가지는 10년을 기다렸습니다. 자식이 있을 줄 알고 사라와 사랑하는 아내와 사이에 자식이 태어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웬걸이요? 모름지기 10년을 기다렸는데도 애가 생기질 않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모름지기 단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식적으로는 단산했으니까 이건 안 되겠는데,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서자를 얻게 됩니다. 이건 큰 실수입니다. 늙어가든 단산을 하든 병들든 그대로 기다려야 하는데 기다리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합의하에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이스마엘이 14살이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에서부터 시작하면 25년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귀중한 귀중한 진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벌써 약속의 땅을 떠난 일도 있고 약속을 믿고 따라가다가 지쳐서 피곤하고 지쳐고 인간적으로는 절망했어요. 그래서 부득이 이스마엘을 서자를 얻게 됩니다. 바로 이런 순간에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년 이때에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그렇게 말씀하시지. 이제 다 끝났는데 벌써. 심지어는 그런 기도까지 합니다. 하나님, 내가 잘 불법으로 얻었지만은 이스마엘이라도 좀 하나님 앞에서 긍휼을 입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까지 합니다. 얼마나 나약하고 비급해졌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내년 이때 아들을 낳으리라. 아브라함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어야 했습니다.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가장 귀중한 게 뭐냐면 바로 그래서 알고도란 말을 합니다. 19절에 보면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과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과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알고도 지식입니다. 지식을 믿음으로 극복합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극복하는 바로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우리의 지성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우리가 좀 아는 거 있어요. 그거 가지고 얘 경험이나 이거 아는 거 가지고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망했다 흥했다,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지식을 포기해야 합니다. 믿음 앞에서는 지식을 포기해야 합니다. 지성적 판단을 완전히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성경을 읽다가 아주 마음이 큰 회의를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이적이 많거든요. 홍해가 갈라지고 뭐 홍수가 나고 뭐 문둥병이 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뭐 이런 거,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좋은 말씀이 많은데 그런 것 때문에 성경 읽을 마음이 없다고. 그래서 그에 대한 유명한 대답이 있습니다. 성경은 곧 이적입니다. 기적으로 가득합니다. 애당초 기적을 믿지 않는다면 성경은 없는 겁니다. 이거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판단해가지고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어느 한 페이지라도 기적 아닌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는 이성적 비판을 완전히 버리고, 이거 보니 알고도 그랬어요. 자기는 100세가 넘어서요. 사라라고 하는 자기 마누라는 벌써 모름지기 단산한 지가 15년이 됐어요. 이제 여기서 무슨 기적이 있겠어요? 뭘 더 바라겠어요? 특별히 오늘 중요한 말씀입니다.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말씀대로 될 것입니다. 말씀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하고 받아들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귀한 시간입니다. 제가 언젠가 미국에서 그런 이 장면을 가지고 연극을 하는 걸 한번 보았습니다. 이렇게 천사가 와서 내년 이때에 아들을 낳으리라 하고 탁 떠나가니까 아브라함이 그쪽을 향해서 엎드려서 경배를 한 다음에 탁 일어나서 여보 하고 부르던 말이에요. 저쪽 천방에서 아마 10여 년 동안 별거했던 것 같아요. 저쪽에서 하얀 할망구가 오더라고요. 하얀 할망구가 나이 90세대 가까이 오는데 어깨에 손을 다 얹고 빙그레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여보, 오늘은 제 천막에 들어가 쉽시다. 탁 모시고 들어가는데 그 마음에 들대요. 기가 막힌 장면이에요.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된다 안 된다를 따지지 마세요. 벌써 지나간 단산한 지가 15년이 넘었습니다. 여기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죽은 것과 방불한 가운데. 오늘 성경에도 말하잖아요. 여기 사라의 태가 죽은 것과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어요. 이 위대한 믿음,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기초예요. 기본이에요.
약해진 것을 알고도 그는 절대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여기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과거를 극복해야 했습니다. 과거에 허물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습니다. 혹은 가나안을 떠났던 불신앙도 있습니다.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서자까지 나누었습니다. 25년 동안에 만신창이 된 그 신앙 생각하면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묻지 않는 과거를 내가 물으면 안 되죠. 하나님이 의롭다 하신다면 나는 의인이요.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라 하면 내 아들이지. 여기서 내가 자격이 없는데요, 있는데요, 그러는 거 아니죠. 요한복음 누가복음 15장의 탕자 비유에서 우리는 봅니다. 탕자의 훌륭한 점이 이겁니다. 탕자가 많은 부끄러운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버지가 기뻐하며 잔치를 배설합니다. 소를 잡아라, 반지를 끼워라, 옷을 입혀라, 뭐라고 신발을 신겨라. 이렇게 아버지가 죽었다 살아난 아들이 있다고 저렇게 자랑하는데, 그때 아들이 기가 막히거든요. 어쩌면 좋겠습니까? 이러는 거 아닌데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그럼 내가 몹시 부끄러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격 없는 거 알아요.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을 슬프게 할 수가 없잖아요. 아버지가 지금 기뻐하고 있잖아요. 난 그래서 그 탕자는 성경에 아무 기록이 없습니다만은 상당히 뻔뻔한 사람이에요. 떡 앉아서 아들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에요. 체면이 없어요. 자격도 없어요. 그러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수용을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 부끄러운 과거 생각하자면 고개를 들 수가 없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받아들여요. 과거를 믿음으로 극복합니다. 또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약함을 극복합니다. 패배한 자기 자신, 초라해진 자신, 더 불신앙적인 자, 벌써 늙었고 단산했고 나 자신의 모든 나약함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다 극복해버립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될 겁니다. 말씀하시면 그것이 능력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특별히 그는 소망에 이르는 재조명을 합니다. 오늘 성경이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랬다. 인간적으로는 바랄 수 없어요. 사람으로는 불가능해요. 아니, 아브라함 자신으로도 불가능해요.
그러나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라했어요. 소망을 재조명할 때, 재조정합니다. 거기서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땅, 약속의 자녀, 약속의 세계가 옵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 성탄 주일을 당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생각하십시다. 믿음. 지난 1년 동안 우리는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도 많아요. 그래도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깨끗하게 깨끗하게 수용하십시다. 주님의 말씀에 가능하다면 가능한 거, 살았다면 산 거고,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내 과거, 내 아는 것, 나의 나약함, 처절한 모든 타락성 깨끗이 포기하고 말씀에만 순종하면서 새롭게 창조적인 역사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의로 여기시고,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미국의 남북전쟁이 3년째에 들어갈 때 전쟁의 목적과 의미가 희미해지고 모든 사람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시기를 오늘은 기뻐하시지 않은 걸 말합니다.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지혜로운 방법으로 반드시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나는 이를 믿습니다. 바로 그때에 펜실바니아 주지사이었던 제임스 폴락이라고 하는 분이 아브라함 링컨에게 특별한 것을 한번 건의합니다. 우리가 쓰는 돈에 동전 지폐할 것 없이 거기다가 In God we trust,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글자를 써놓읍시다 하고 건의해서 재무부 장관하고 같이 청을 해가지고 아브라함 링컨이 죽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으로 있었던 국회에서 이것을 결의합니다. 1865년 3월 3일에 결의함으로써 오늘까지 여러분 가진 화폐를 보세요. 달러를 딱 보면 뒷면에 In God we trust 써 있습니다. 조그마한 동전 하나도 딱 보면 거기에 In God we trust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얼마나 귀중한 신앙 고백입니까? 아무리 암울한 세상이지만 다시 한번 믿음을 정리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출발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